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엠씨 realtor 헤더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부동산 투자부터 관리까지 네오집스의 에릭입니다.
네, 에릭님, 그 코비드 나인틴 이후에 임대인과 임차인들의 분쟁이 급증했다는 뉴스 보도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많아지고 있죠.
네, 언쟁으로 얼굴을 붉히다 보면 갈등이 생기고 또 갈등이 지속되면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빈번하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이 임차인 분들하고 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 자체를 스트레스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투자를 위해서 미국 부동산을 구입하셨다가 해외에 계시다 보니까 또 다른 이제 state에 거주를 하시다 보니까 이 임차인 관리부터 또 시설 관리, 또 행정적인 부분, 이제 서류적인 부분까지도 부동산 관리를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 많은 문의들이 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물 주인이 직접 관리를 하는 경우도 많고, 큰 건물이나 빌딩 같은 경우에는 전문 관리업체를 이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보통 투자를 하시면 임대인이 직접 관리를 하시거나 혹은 이제 부동산 전문 회사라고 하죠.
네.
이제 property management 회사에서 어, 관리를 하게끔 되죠.
임대인이 직접 관리를 하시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별도의 관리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데도 요즘은 부동산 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그 이 매니지먼트에 맡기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음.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뭐 첫 번째는 편해서 그렇겠죠. 이제 임대 관리가 맡겨놓으면 이제 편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임차인과 임대인은 문제가 발생해야지만 이제 서로 연락을 주고받잖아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laughs>
월세가 뭐 밀린다거나 에어컨이 고장났다, 뭐 물이 샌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연락을 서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하겠죠?
음. 그렇죠.
네.
서로의 입장이 달라요. 이제 임차인은 임대인이, 임대인은 임차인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 자체가 더 불편하고 좀 번거롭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 그런데 이제 관리회사에 맡기면은 회사가 임차인, 임대인 이제 각각 서로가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니까 임대인의 경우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헤더님, 임차인이 집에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연락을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안 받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laughs> 스트레스를 좀 유발하는 그런 연락들이 많다 보니까 좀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뭐 나쁘지 않을까요?
음, 네.
네.
이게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연락을 많이 오면은 스트레스는 받겠지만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다 보면은 뭐 렌트 후에 크고 작은 문제들을 이제 임차인이 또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런 수리 요청이 귀찮기보다는 이제 조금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을 방지해 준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좀 좋게 어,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물이 이제 한 방울 한 방울씩 새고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잠깐 수도만 고치면 되는데 말을 안 해주면은 이게 플로어까지도 막 바닥까지도 물이 새고, 그럼 이제 뭐 우드, 뭐, 어, 카펫이 이제 들뜨기도 하고, 혹은 이제 몰드까지도 생기게 되면은 이제 바닥 공사, 뭐 시공 공사까지 이제 다 해야 되는 큰 공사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쵸.
그래서 호미로 막아도 될 거를 이제 또 가래로 막게 되는 그런 또 불상사가 이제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임차인과 임대인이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또 원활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면 아무래도 더 집에 더 신경을 쓸 수 있고 관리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 창구.
음.
그 이제 관리 전문가분들은 아무래도 경험이 많잖아요. 이제 그것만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임차인들이 요구사항을 딱 들으면은 아, 이게 어떤 문제인지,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빠른 대처하고 이제 대응이 이제 가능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차인 집에 이제 문고리가 고장 났어요.
네.
그리고 임대인이 직접 관리할 때는 이것을 누구한테 요청을 해야 되는지, 또 handyman들한테 전화하고, 또 handyman들이 어, 가격이 다 다를 테니까 그 중에서 또 가장 낮은 가격으로 해줄 분을 또 이제 선택을 하고, 수리 요청을 하면은 또 임차인하고 약속도 잡아야 되죠.
음. 네.
또 잘 고쳐졌는지 안 고쳐졌는지 확인도 해야 되죠. 이거를 다 직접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부동산 관리 전문회사가 있다라고 하면은 음. 임대인은 실질적으로 들어간 비용에 대해서 이제 실비만 정산을 하면 되는데, 임차인은 임대인이 아니라 이제 또 관리회사에 직접 연락을 하기 때문에 이제 회사는 일 잘하는 업체들, 어, handyman들의 이제 명단까지도 다 가지고 있으니 이제 빠르게 이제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 렌트 구하시는 분들 보면 <laughs> 집 관리 누가 하는지 그런 질문도 가끔 하시거든요.
음, 문의하시죠.
네. 네, 객관적인 제삼자가 개입이 되면 아무래도 임차인 입장에서는 더 신뢰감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선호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임대 관리에서 이제 편리성 말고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네, 아까 이제 편리성 부분을 이야기를 했는데, 집을 관리해 준다는데 문제가 없으면은 고맙다가 아니라, 어, 그래도 관리가 들어가는데 음.
네.
매달 이제 돈을 내는 게 좀 아깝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문제가 딱 발생하면은 그 대응에 대한 차이가 이제 확실해지는 거죠. 직접 관리할 때랑 전문 관리 회사가 할 때랑.
음.
그러니까 렌트 이후에 집을 이제 임차인이 조금 험하게 썼다 해서 뭔가 고쳐야 된다.
음. 네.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임차인이 나갈 때 그 보증금, deposit에서 이제 제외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또 보증금을 주고받는 거에서도 <laughs> 분쟁이 많이 생기기도 하죠.
맞습니다.
네.
이거는 뭐 원래 이랬다, 아니면은 뭐 아니다, 임차인이 했다.
맞아요. 네.
이제 거기에서 이제 많은 이슈들이 발생을 하는데, 근데 임대하시는 분들도 그런 법적인 이슈에 대해서 좀 기준을 애매하게 알고 계시거나 그리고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또 통상적인 해결 방법에 대해서도 여기저기 이제 많이 물어보시죠.
하지만 이제 관리업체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기술적으로나 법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이제 매뉴얼을 가지고 있다 보니, 만약 임차인이 이제 연체로 미납한다 그러면은 이제 eviction, 이제 또 소송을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뭐 소송하게 되면 또 소송장 제출하고 <laughs> 증거도 준비해야 되고 법정에 출두하고 또 법원 결정 기다려서 이제 퇴거를 진짜 하기까지 신경 쓸 것도 정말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아주 긴 싸움이 되는 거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시간과 돈 둘 다 많이 <laughs> 허비하게 되죠.
네. 음, 노, 아, 많이 잃어버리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전문관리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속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자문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소송까지 안 가고 그 전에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해 준다라는 게 그게 이제 큰 장점인 거죠.
네. 음. 음. 그쵸. 제가 임대인이더라도 <laughs> 아무래도 전문 업체에 맡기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을 선택할 것 같아요. 에릭님, 그러면 부동산 관리를 해주는 에이전트 그리고 부동산 이제 매니지먼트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좋은 회사는 과연 어떻게 찾을까요?
네. 씨에스아이나 이렇게 보면은 딱 그 얘기예요.
음.
모든 답은 현장에 있다.
<laughs> 네, 그쵸.
네.
네.
저는 이 임대 관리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음. 모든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그래서 문제들이 현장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현장에서 해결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임차인의 같은 경우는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연락을 해서 이 상황을 빨리 이해해주고 케어가 돼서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거죠.
음, 그쵸.
신속하게.
네.
근데 임대인의 경우는 임차인이 문제없이 그냥 잘 살고 있기를 또 바라는 거죠.
맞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임대료도 연체 안 하고 꼬박꼬박 임대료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임차인이랑 임대인의 이상형이 이제 조금 다른 거죠.
네. 그쵸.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임차인과 임대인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그 파악을 한 것을 토대로 관리를 잘해주는 업체를 선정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런 부동산 관리 업체 비용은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캘리포니아의 같은 경우는 어, 월 렌트비의 약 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음. 납부하게 됩니다.
에릭님, 이제 네오집스에서도 부동산 관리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얼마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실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어, 임대 관리부터 이제 임차인을 어떤 분을 이제 넣어야 될지, 그리고 그분이 이슈가 없는 분을 대부분 이제 들어오기를 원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어, 그분의 이제 크레딧이라든지 재정 상태 이제 screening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재산세를 언제 납부를 해야 되는지, 어디로 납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렌트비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tenant한테 렌트비 고지도 해주고, 그리고 제대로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으면은 또 다시 tenant한테 어, 납부에 대한 또 방법을 다시 또 설명도 해드리고, 음.
그쵸. 네.
그래서 이 세금, 운영 관리까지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는 서비스가 곧 런칭이 됩니다.
어, 네.
이제 이제 내꿀내꿀해요.
네.
<laughs> 이제 내꿀내꿀.
<laughs> 네. 벌써 내꿀내꿀 시간이 왔네요.
네, 내꿀내꿀.
내꿀내꿀. <laughs>
네, 오늘의 네오집스 꿀팁. 오늘은 뭔가요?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부동산 관리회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동산 관리만 해주는 회사는 저는 이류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류. 왜냐면은 뭐 많은 회사들이 관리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냥 단순 관리가 아니라 내 부동산의 value가 더 높아질 수 있는 것까지도 같이 어드바이스를 해준다 라고 하는 회사라면은 저는 그게 이제 일류의 관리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관리회사 선정 시 아까 이제 유의사항들을 말씀드렸지만 거기에서 부동산 가치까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는 곳을 찾아라. 이게 오늘의 내꿀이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관계, 중요한 건 배려인 것 같아요. 네.
음.
부동산을 사는 사람도 또 부동산에 살고 있는 사람도 다 사람이잖아요. 사는 사람, 살고 있는 사람, 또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더 행복한 집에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그럼 저희도 <laughs> 시청자분들을 배려해서 얼른 마무리 인사를 해볼까요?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헤더
그리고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